안녕하세요. 악어아빠 김줄스예요. 오늘은 우리 농어 특집이에요. 강에서 잡힌 우리 농어는 지금 가물치 수조에 완벽하게 적응을 했습니다. 이렇게 손을 흔들면 따라오거든요. 봤다. 이게 밥 달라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먹이를 이렇게 떨구면 파티가 시작됩니다. 오! 피라루크의 자리를 위협 중인 농어. 엄청나게 먹어요. 대부분은 농어를 단순한 횟감으로만 알고 계시는데요. 농어는 사실 이렇게 민물에서도 잘 사는 그런 물고기입니다. 알은 반드시 바다에서 낳고 새끼도 바다에서 부화를 하지만 새끼가 부화한 이후에는 먹이가 풍부한 강으로 와서 서식을 하는 건데요. 먹성이 좋은 녀석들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비슷한 물고기로는 감성돔도 있죠. 걔네도 민물에서 종종 보이는 녀석들입니다. 와, 진짜 잘 먹는다. 처음에 왔을 때는 적응을 못해서 온몸이 검은색이었는데요. 지금은 농어 특유의 은빛 발색이 돌아오고 있어요. 우리 장어도 저렇게 좀 먹으면 좋겠는데 얜 이상한 짓만 하고 있네요. 저길 들어가서 뭐 어쩌자는 거지? 그래도 이쁘니까 봐줍니다. 농어한테 밥을 주고 있으니까 어느새 피라루쿠가 와서 먹이를 덮칩니다. 피라루쿠는 원래 아로와나랑 사이즈가 똑같았는데 지금 한 10cm는 더 커졌어요. 요 두 녀석이 먹는 사료의 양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와, <laughs> 청소기에 청소기. 야행성인 인나는 맨날 저러고 있는데 와, 얘네 벌써 다 먹었어요. 오. 구석에 숨어서 이상한 거라고 있는 애플스네일. 얘넨 셋이서 뭘 하는 걸까요? 애플스네일이 뭘 하건 말건 배고픈 농어의 입속엔 계속 들어갑니다. 와, 알뜰하게 땅에 떨어진 사료까지 놓치지 않고 먹습니다. 야, 어? 저 뭐야? 저 입에 농어한테 관심이 쏠리니까 우리 관심종자 피라루쿠가 안 먹던 황소개구리를 먹었어요. 오, 와, 대박. 와, 저걸 어떻게 먹었지?
잘.
역시 우리 피라루쿠한테는 아직 농어가 잽이 안 되네요. 그러거나 말거나 계속 밥 달라고 쳐다보는 우리 농어.
밥 줘.
얼빵한 얼굴이 귀여운 건 저뿐인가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사료를 줘볼게요. <laughs> 먹이를 주자마자 또 달려나옵니다. 진짜 물고기들 하는 행동이 생각보다 재밌어요. 수조 앞에서 멍 때리고 물고기만 보는 걸 물멍이라고 하거든요. 요즘 가물치 수조에 식구가 늘어나서 물멍할 맛이 납니다. 악두만 키울 땐 진짜 극노잼이었는데 얘는 이러고 30분을 넘게 있어요. 도대체 뭘 하는 걸까요? 강에서 잡혀온 농어 특집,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악어아빠 김줄스였어요. 뿅!